당신은 지금 건강하다고 느끼나요? 아니면 몸 어딘가에 불편함이 있거나 에너지가 자꾸 빠져나간다고 느끼고 있진 않은가요? 오늘 함께 나눌 확언은 바로 이것입니다. 나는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사람이다. 내 몸은 매순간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한다. 이 확언은 나의 현실은 내가 창조한다는 신념에서 출발합니다. 이 창조에는 감정, 생각, 관계는 물론 내 몸의 상태도 포함됩니다. 우리 몸은 본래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타고났습니다. 상처가 나면 아무 약을 바르지 않아도 살이 다시 붙고 감기에 걸려도 며칠이면 몸이 알아서 회복되죠. 하지만 우리는 이 치유력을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몸을 믿지 못하고 끊임없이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. 그 불안과 의심이 오히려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됩니다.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몸에 부정적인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플라시보가 되는 셈이죠. 나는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사람이다. 내 몸은 매순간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한다. 이 확언은 그런 불신의 벽을 허물고 나의 몸이 회복할 수 있다는 본래의 진실을 다시 기억하게 해줍니다. 반복해서 말할수록 뇌는 그 말을 점점 진실로 받아들이고 몸은 그 메시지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. Journal of Health Psychology에 2015년 게재된 메타 분석 연구를 비롯한 많은 연구에서 확언과 긍정적인 대화가 건강행동과 생리적 반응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당신의 몸은 지금도 스스로 치유하고 있습니다. 이 확언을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나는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사람이다. 내 몸은 매순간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한다. 당신의 말이 당신의 세포를 깨웁니다. 그리고 그 말은 당신의 몸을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. 이 확언을 매일 반복하고 싶다면 위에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.